안녕하세요. 어제 아주 재밌는 일이 있어서 그것 때문에 제 옛날 추억이 생각이 났습니다. 어제 수업 시간에 오전 수업이었는데 여학생 한 명이 전날 잠을 못 잤대요. 이 졸음이 밀려오는 거예요. 그런데 그 잠을 이기려고 신호를 떠가면서 막 버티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귀엽게 봤는지. 근데 그러면서 제 추억이 하나 생각이 났는데 그게 뭐냐면 제가 처음에 미국에 왔을 때 학생이었을 때 지금도 그렇지만 영어를 너무 못해서 수업을 못 따라가서 굉장히 힘들었어요. 그래서 그 당시에 제 생활 패턴이 새벽에 일어나면 바로 도서관에 가서 도서관에서 오전 할 일을 하고 그 다음에 오전 수업을 들으러 가고 오전 수업들이 끝나면 집에 다시 점심 먹으러 갔다가 이제 한 2, 30분 낮잠을 자고 다시 오후 수업을 들으러 가는 그런 그 패턴이었거든요. 그리고 그 당시에 저는 제가 사는 아파트가 학교와 가까워서 차 없이 항상 걸어 다녔어요. 그런데 어느 날 그 지역의 목사님 사모님께서 저한테 점심을 사주시겠다고 하시는 거예요. 그래서 그분이 제 오전 수업이 있던 건물에 와서 저를 픽업하셔서 저한테 점심을 사주시고 그리고 제 오후 수업이 임박해서 저를 데려다 주셨어요. 그 건물까지. 그래서 저는 바로 수업에 들어갔던 기억이 있는데 여기에서 문제는 뭐냐면 사모님께서 점심을 아주 맛있는 걸 사주셨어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평상시에 집에서 점심으로 먹는 양보다 한 3배? 4배 정도는 먹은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사모님이 왜 갑자기 저한테 점심을 사주시겠다고 하셨냐면 그 당시에 제가 굉장히 힘들어하는 걸 아셨기 때문에 저도 위로해주고 격려도 해주려고 저를 부르신 거였어요. 그러니까 밥을 먹으면서 힘들어하던 이야기들을 막 하면서 얼마나 울었겠어요. 많이 울었어요. 먹기도 많이 먹으면서 또 <laughs> 울기도 많이 울고 그리고 나서 오후 수업 시간에 임박해서 딱 가니까 제가 평상시에 자는 20분, 30분의 그 낮잠 시간을, 어, 낮잠을 못 잤잖아요. 그리고 또 제가 그 점심을 먹고 나서 집에서 학교까지 20분, 25분 동안 걸어오면서 점심 먹은 걸 소화할 시간이 있었는데 그런 거 없이 바로 수업에 들어간 거예요. 그 수업이 영어 문법 수업이었는데요. 그 교수님 좀 점잖으신 분이세요. 그러니까 수업 시간에 아주 많이 졸리더라고요. 근데 그날은 정말 제가 그럴 이유가 있었잖아요. 밥도 많이 먹었지. 울기도 많이 울었지. 낮잠도 못 잤지. 그리고 이 20분, 25분 동안 걸으면서 소화할 시간도 없었지.
얼마나 졸음이 쏟아지는지 이기려고 해도 이기려고 해도 안 되는 거예요. 그런데 이제 또 제가 나이가 있으니까 또 아시아 사람이라서 미안하니까 교수님한테 너무 미안해서 제 앞에 앉아있는 학생 뒤쪽에 딱 몸을 숨겨가지고는 가능하면 제가 이렇게 조는 모습을 덜 보이게 하려고 이렇게 몸을 딱 숨겼어요. 그런데 그 교수님이 키가 크세요. 저는 제가 몸을 숨겼지만 몸을 딱 거꾸로 세우고 머리하고 눈만 다 했겠죠. 그런데 교수님이 키가 크시고 그래서 그래도 다 보셨을 거예요. 딱 어느 순간에 정색을 하시고 그렇게 피곤하면 가서 자요. 가서 자요. 수업 안 와도 돼요. 이렇게 얘기를 하시는데 얼마나 놀랐는지 어쩔 줄 몰라 하던 그 순간에 <laughs> 무슨 일이 터졌는데 그곳에 있던 학생들 중에 누구도 교수님이 저한테 그 얘기한 거를 몰랐던 거예요. 심지어는 제 앞에 앉아 있었던 여학생조차도. 그런데 그 여학생이 러시아에서 온 학생이었는데 약간 모델 활동을 한 이력도 있어가지고 화장도 항상 화려하고 또 우리 아시아 학생들끼리 하는 말로 수면맹설이 굉장히 심하고 그 다음에 이렇게 호들갑을 뜨는 게 많다 하는 <laughs> 그런 여학생이었어요. 그런데 그 여학생이 그 순간에 제가 정확하게 어떻게 얘기를 했는지는 정확하게 기억은 안 나지만 이런 상황이었어요. 어머, 교수님, 아니에요, 아니에요, 교수님. <laughs> 속으로 얼마나 빵 터졌는지 어쨌든 그 순간에 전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고 있었습니다. 다행히 교수님께서 한 5분, 10분 지나서 전체 쉬는 시간을 주셔서 화장실 가서 찬물로 세수하고 다시 수업을 와서 그날 수업을 끝까지 마쳤던 기억이 있는데요. 나중에 그 교수님한테 이메일은 드렸어요. 그날 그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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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상황이 있어서 제가 너무 컨디션이 그랬다. 너무 죄송하다라고 이제 사과의 이메일을 보내드렸는데 저는 그 상황이 정말로 다른 학생들한테 수업 끝나고 물어봤는데 아무도 몰랐대요. 제가 그렇게 졸고 있었고 교수님이 저한테 얘기한 줄 몰랐대요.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그것도 재밌었지만 그 여학생이 갑자기 나서가지고 어머 교수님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. 다른 학생들한테 해명하듯이 저 아니에요, 저 아니에요 막 이랬던 것이 너무너무 웃은 기억으로 남아 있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. 감사합니다.